안녕하세요. 오늘 두부랑 산책 나왔습니다. 여기 아이파크, 예, 선유초등학교 맞은편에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아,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너무 물소리만 들어도 너무 시원해요. 오늘 날씨가요 너무 좋아요. 미세먼지도 없고 그리고 화창하고 밖에 나와서 이렇게 맑은 공기도 마시고 그리고 친구들과 같이 너무 많이 몰려다니지 말고 둘씩, 셋씩 이렇게 노르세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물소리 들리시나요? 두부랑 아이파크 여기 하천길에 산책 나왔습니다. 오늘 진짜 날씨가 좋아요. 그리고 4월은 여왕의 계절. 네, 철쭉꽃이 만발입니다. 이 철쭉꽃을 한번 보시겠어요? 너무 예쁘죠? 철쭉꽃. 철쭉꽃 예쁩니다. 이 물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 물소리가 마음을 진정시키고 그리고 편안하게 해준대요. 이 물소리. 자, 물 흐르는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여기 꽃도 있고. 네, 이리 와. 두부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죄송해요. 이리 와, 두부야, 이리 와. 애기가 싫대요. 두부야, 이리 와. 줄을 땡기자. 너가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돼. 자, 여기 꽃냄새나 맡아. 두부야, 여기 꽃냄새. 풀을 다 뽑아주고 계세요. 여기, 그래서 저 밑에 물이 흙탕물이었어. 와, 이거 보세요. 나는 왜 흙탕물인가 했네. 버드나무예요. 옛날에 이 버드나무 가지 꺾어서 피리 만들어서 피리도 불고 그랬답니다. 안녕. 친구 만났습니다. <laughs>
아이고, 초코도 인사해봐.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안녕. <laughs> 친구야.
아이고, 이쁘다.
응.
만나서 반가워. 초코도 반가워요.
응. 응. <laughs> 엄마가 다른 강아지 이뻐하니까 물으려고 그래. <laughs> 화낸다. 그지? 아, 요거는 꽃사과예요. 꽃사과 꽃입니다.
와, 철쭉. 요거는 라일락. 향기가 아주 진하고 좋은 라일락 꽃입니다. 꽃이 너무 예뻐요. 색깔이 정말 고와요. 이건 무슨 꽃일까요? 나도 잘 모르겠어요. 사과꽃. 여기 몽오리가 아직 안 피었어요. 몽오리는 약간 핑크빛, 활짝 피면 하얀색으로 된답니다. 밑에는 철쭉. 바람도 시원하고요. 오늘은 바람이 춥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시원하게 느껴져요. 햇살이 너무 좋거든요. 강아지와 산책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운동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네, 집에만 있지 말고 네, 나와주세요. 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수원 에이플러스 문구점이었습니다.